안녕하세요. 갈매기는 바다 위를 나는데요. 나비도 바다 위를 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요. 아시는 분은 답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나비도 바다를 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나비들은 매우 극소수이기 때문에 눈에 잘 띄지 않는 것이지요. 나비와 같은 곤충은 새들보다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고 이동 속도 등이 떨어지기 때문에 바다라는 거대한 지역을 날기에는 상당한 제약을 받게 됩니다. 간혹 상승 기류를 타고 이동하게 되는 곤충류들이 발견되기도 하지만 이는 물리적인 영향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몇몇 종들은 당당하게 바다 위를 이동하기도 합니다. 바다를 이동하는 나비들은 대체적으로 대형 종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종류를 설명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국내의 나비 중에서 바다를 건너 이동하는 나비는 제주왕나비가 있습니다. 제주왕나비는 따뜻한 지역에서 서식하는 남방계 나비로 날개 길이 약 백 밀리미터에 달하는 대형 나비입니다. 한반도에는 제주도에서 태백산맥과 독도 등지에서 서식하는데 한라산을 넘고 남해 바다를 건너 태백산맥 줄기를 타고 원산 부근까지 날아가기도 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제주왕나비가 머나먼 여행을 하는 이유는 곤충 생태학자들은 번식을 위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지만 아직 생태에 대해서 알려지지 않은 부분이 많은 나비입니다. 또한 아메리카 대륙에 서식하는 왕나비 종류인 제왕나비는 유명한 장거리 이동성 나비입니다. 캐나다에서부터 멕시코까지 가장 먼 거리를 무리를 지어 이동하는 나비로 알려져 있는데 바다를 직접적으로 횡단하지는 않지만 해안선 근처를 가로질러서 날아가게 됩니다. 월동하기 위해 성충은 북미에서 남쪽 방향으로 이동하고 봄에서 여름 기간 동안은 다시 북상하면서 북미 전체를 넓게 통과하게 됩니다. 표시한 개체로 삼천 킬로미터 이상 이동이 확인된 것도 있을 정도로 장거리를 이동하는 나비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볼 수 있는 작은 멋쟁이 나비는 남극을 제외한 거의 세계 각지에 분포하고 있는데 유럽에 서식하는 종들은 월동을 위해 무리를 이루어 이동하면서 바다를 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멀리는 지중해로부터 바다를 건너 북부 스칸디나비아 지역까지 옮겨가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바다를 건너가는 나비의 사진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해외 웹사이트를 포함해 관련 사진이 없네요. 작은 멋쟁이 나비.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